용인은 꾸준한 인구 유입 및 개발 호재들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더욱이 삼성전자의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사업이 20년 동안 300조 규모로 투자된다 하여 또 한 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곳에 내 집 마련이 어려운 시기에 살아보고 결정할 수 있는 민간 임대 아파트로 진행되는 삼가역 위버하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용인 삼가역 위버하임은 건축 규모 지하 2층, 지상 30층 6개 동, 총 576세대로 공급되며 용인시 처인구 삼가동 298-3번지 1원에 들어섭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 종상향 예정에 있는 지구에 속합니다. 대지 면적은 26,594이고 연면적 84,087.04이며 217.48%, 12.43%의 용적률과 건폐율입니다. 내부 구성을 보면 49A, 59A, 84A, B 4가지로 구성되고 585대의 법정 대비 넉넉한 819대 주차 공간이 마련됩니다. 단지 가운데 중앙광장으로 꾸며지고 채광과 통풍이 충분하도록 동간 이격되며 베이스를 잘 맞춘 설계가 돋보입니다. 먼저 49부터 세부적으로 보면 절제된 공간 설계와 감성과 여유가 느껴집니다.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고 방 두 개로 구성되며 팬트리, 다용도실 등 수납도 넉넉해 작지만 알찬 타입입니다. 효율성 높인 구조와 동선에 편리한 디귿자형 주방으로 쾌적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삼가역 위버하임에서 선호도 높은 59를 보면 사배판상형 구조이며 방 3개, 거실이 나란합니다. 맞통풍이 되어 환기에 탁월하고 마찬가지로 팬트리, 다용도실, 안방 드레스룸, 침실이 붙박이장 등 수납력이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도시 감각을 살려 집의 가치를 높인 설계가 특징입니다. 광폭 주방, 넓은 거실로 탁 트인 개방감을 살린 84A, B는 쾌적함이 돋보이는 프리미엄 구조입니다. 사배판상형이고 맞통풍이 가능한 주력 타입으로 이면 개방형의 와이드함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입주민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로는 자녀들이 물놀이를 할 수 있는 워터파크, 부모님들을 위한 맘스라운지, 아이들의 창의력을 키워주는 멀티 공간의 어린이 놀이터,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피트니스, GX룸, 수영장, 실내 골프장이 제공됩니다. 시큐리티 시스템 적용으로 생활의 안전을 더하고 주차장, 엘리베이터 등 고화질 CCTV를 설치하는데요. 112로 연동되는 비상벨 등으로 안심하고 지낼 수 있습니다. 원패드를 통해 공동현관문, 차량 위치 확인 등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 스마트 앱으로 전용 시설을 예약할 수 있으며 조명과 난방 제어 등도 가능합니다. 삼가역 위버하임 용인 민간임대 아파트의 입지는 기존에 형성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어 편리하겠는데요. 교통환경으로는 약 7분 거리에 서용인 IC가 있어 제2순환고속도로 및 영동, 경부고속도로 등으로 진출입이 수월합니다.
에버라인을 이용할 수 있는 경전철이 걸어서 5분 거리에 있어 대중교통을 이용하기도 편리합니다. 교육 여건으로는 단지 앞에 삼가초교를 도보로 통학할 수 있는 초품아입니다. 용신중, 용인중학교 등 기초학군이 형성되어 있고 이마트, 세브란스 병원 등 생활 인프라도 골고루 갖추고 있습니다. 지곡, 백암일반산단, 제2용인 테크노밸리 등이 인근에 분포하고 있어 직주 근접성도 우수한데요. 초반에 언급한 것처럼 대형 호재들도 풍부한데요. SK하이닉스와 협력사 50군데가 들어서면 1만여 명의 고용 창출과 더불어 지역경제 활성화까지 가져다 주겠습니다. 여기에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와 2025년 개통 예정인 서울 세종 고속도로 완성으로 신경부라인 수혜지로 거듭나겠습니다. 수도권 및 서울 접근성이 더욱 향상되어 강남권을 30분이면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본 현장이 위치하는 처인구의 인구, 세대수는 모두 2012년 이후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그중 4050대 중장년층이 33.4%를 차지하며 주택 구매력도 높게 나타나는데요. 현재 10년 이내에 주변 아파트들의 전세가는 3억 4.5억 원을 형성하고 매매가는 5억 6억 원대를 보입니다. 반면 이곳은 합리적인 금액으로 책정된 것은 물론 실수요자들이 살아보고 결정할 수 있어 메리트가 있는데요. 청약통장은 필요하지 않고 누구나 신청할 수 있을 정도로 제한이 없으며 주택을 소유하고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사업 승인 후 분양가가 확정될 텐데 이후 10년간 인상 부담 없이 전세로 거주한 뒤 전환받을 수 있습니다. 세법상 임차권에 속해 취득 전까진 각종 세금도 부과되지 않으며 전매 제한이 없어 투자자나 다주택자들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용인 삼가역 위버하임은 저렴한 금액으로 세금 부담 없이 10년을 거주하다 내 집 마련으로 전환할 수 받을 수 있습니다. 더욱이 각종 대형 호재와 더불어 지역적 가치가 높은 입지를 자랑하며 교통, 교육, 생활 편의도 모자람이 없어 자세히 살펴보고 판단해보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